가수 임영웅이 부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유튜브에서 조회수 천팔백만 뷰를 넘어섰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미스터 트롯 임영웅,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는 이십오일 오후 기준으로 천팔백 뷰를 기록했다. 해당 영상은 임영웅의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본선 삼 차전에서 준비한 무대다. 당시 임영웅은 맑은 휘파람 소리와 함께 여운을 남기는 담담한 음색으로 노래를 소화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는 블루스 기타리스트이자 싱어송라이터 김목경이 천구백구십 년 발표한 곡이다. 이후 송대관, 홍경민, 박완규, 유리상자, 아이유 등 수많은 가수에 의해 리메이크됐다. 특히 고 김광석이 천구백구십오 년 리메이크한 버전이 큰 사랑을 받았다. 목경은 천구백팔십 년대 영국 유학 시절에 옆집 노부부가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아들과 손자를 만나는 모습을 보고 만들었다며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의 탄생 배경을 밝힌 바 있다. 또 지난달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내가 막상 육십 대가 되고 보니 들어맞지 않는 노래다. 지금 기준에서는 팔십 대쯤에 맞는 가사라고 돌아봤다. 또 김목경은 임영웅이 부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에 대해 참 깨끗한 톤으로 매력적으로 소화하더라고 칭찬하기도 했다. 한편 임영웅이 부른 바램도 유튜브에서 조회수 팔백사십육만 뷰를 기록했다. 미운 사랑이 팔백오만, 김수찬과 함께 부른 울면서 후회하네가 육백육십삼만, 일편단심 민들레야가 육백십팔만 뷰로 뒤를 이었다. 현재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육십칠만 삼천여 명이다.